따단딴딴딴. 오. 따단딴딴. 아직 다 안 찍었는데? 대구대학.
대구대학교.
독서, 산책, 영화 보기.
찍고 있어?
응.
네, 이거는 사르르 녹네요.
1, 2.
따라라라란딴.
추운데 이렇게 야시 같은 옷을.
대박 맛있겠다.
버거야? 나름 알찬데. 나쁘지 않은데?
거짓말.
아니 근데 진짜 아까는 좀 심했거든?
거짓말.
아까는 심했는데. 잘 찍는데? 아니 아까는 네가 이렇게 했잖아.
거짓말.
아 진짜.
저 놀리는 거예요.
이게 뭐냐고. 아니 커피라서 그렇겠지. 차이가 나긴 나네. 진짜 못 찍긴 한다.
자괴감 들어요.
<laughs> 애진아, 보고 싶어.
안녕하세요.
누구한테 인사한 거야? 애진이? 이 말해.
다시 하면 안 돼요?
민망하지? 애진아, 보고 싶어. 그리고
저도 있어요.
오, 잘 넣는다. 어떻게 이렇게 잘 넣지?
김경미 눈물쇼.
<laughs> 언니가 괴롭혀서 울다. 전혀 안 우는 것 같은데. 자기소개해봐.
자기소개요?
응.
저는 뭐죠?
저는 김경미입니다.
김경미고요.
취미는 뭐죠?
전 19살이에요.
네? 아니, 취미가 뭐냐고요?
19살. 취미는 독서, 산책, 영화 보기.
와, <laughs> 이거 연예인 병 걸려.
햇살 좋은 날 산책하며 책 읽는 걸 즐겨요.
안녕.
콩박사 한번 해보세요.
야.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야.
먹뱃 논란.
밥 한 줄 떨어졌다고요.
아니 이렇게 해서 이제 편집하는 거예요?
음.
오늘은 제 동기인 졸업했던 성은이가 저희 학교에 놀러 왔는데요. 밥을 같이 먹게 됐네요. 잘 먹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다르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개꿀. 아 이거 해줘야 되는가요?
아.
이거 찍고 있어.
응.
네, 이거는 찜닭이 간장 찜닭이고요. 이거는 고춧가루를 넣은 매운 이제 찜닭입니다.
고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와, 진짜 싫다.
사르르 녹네요.
입에 있는데 안 먹고.
야, 편집 이거는. 네, 지금까지 졸업생 성은이와 함께하는 대구대학교 탐방기. <laughs> 와. 마카롱 먹을.
비키세요.
조심하십시오.
너무 귀엽다. 오늘 유나 생일이었는데 축하를 못 해줘가지고 저녁 시간에 꽃 사러 갑니다. 진짜 어떡해. 옛날에 찍어둔 영상 중에 좋아하는 꽃 말하는 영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취향에 맞춰서 꽃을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찍었던 영상이 여기더라고요. 얘랑 얘도 예쁘다 했는데 샀어요. 이제 선물을 사야 되는데, 아니다, 케이크 사야 되는데 오늘 점심 때 케이크를 먹었다 했거든요. 도넛을 살까? 케이크를 살까? 고민해보겠습니다. 치즈 좋아하겠지? 기억이 안 나. 안 좋아하면 오빠랑 나가 먹으러 갈게요. 선물. 이 스킨류가 향이 좋거든요. 그래서 바디로션, 아니야, 바디워시 샀어요. 전성은 바보. 아침에 축하해줬어야 됐는데 알림이 안 떴어. 알림이 안 떴는데 회사 와서 보니까 갑자기 알림이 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퇴근하고 축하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유나가 좋아해주겠죠? 좋아해줬으면 좋겠어요. 퇴근했어요. 퇴근했는데 빨리 가야 해. 시간이 촉박해서 차를 타고 가서 축하를 하고 언니를 데리러 갈 것 같습니다.
알바하는 곳을 정확히 몰랐는데 찾고 찾고 찾아서 알아냈어요. 제가 도착했어요. 근데 CU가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근두근 주차 열심히 했는데 여기가 아니었어요. 이럴 수가. 얼굴이 안 보여. 얼굴이 안 보여. 여기는 맞겠죠? 여기는 맞아야 합니다. 문이 열려있는데? 아니잖아. 아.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유나.
아, 미친.
생일 축하합니다.
와, 미친 거 아니야? 와, 생각도 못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선물. 손 이렇게 길어?
아, 와, 나 생각도 못했어.
야, 퇴근하고 왔어.
아, 진짜? 진짜 이거 부끄러우니까 이건 좀 떼고. 이거 탈락. 이거 아니고. 나 이거 벗을래. 나 이거 너무 부끄러워.
네가 이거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캡처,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Thank you!
<laughs>
최고, 성은 최고.
서프라이즈 성공.
진짜 대성공.
<laughs> 네.
진짜 생각도 못했음.
근데 대성공이라고 하기엔 내가 한 번에 못 찾아왔어.
그건 난 몰라.
난 몰라.
어때? 웃겨? 이렇게 하면 너무 못생겼나?
하나, 같이 말해봐.
어떻게? 이렇게?
하나, 둘. 와, 이윤아 좋은 곳에서 폐기 처리하겠습니다. 이런 게 유통기한이 지나야 되는데.
잘 나오는데.
아쉽군.
야, 미친, 니네 진짜 오늘 왜 이래, 다들. 감사합니다.
빨리 나와. 에서 오신 손님. 맛있겠다. 지금 현재 시간은 10시 11분.
저는 삼겹살을 먹고 있어요. 유튜브?
예.
맛있겠죠? 어때요? 맛있겠죠?
그러니까 라떼가 진짜 너무 맛있어요.
뭔지 알아? 내가 만들었어.
아,
그냥 우유가 좋은 거 아니고요?
아니 진짜 내가 이거 내가 만든 레시피야, 언니.
어, 알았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훌륭해.
마시멜로 대신 제 살을 태웠어요.
두 번째보단 이게 낫다.
할게요.
진짜 잘 먹네, 맛있게.
어?
아닌가? 어때?
나 같은 애들?
근데 마시멜로 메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사장님 여기 너무 힐링이 돼요.
아니면
잘 있는 거 알지? 진심이야.
진짜 열심히 봐주고 있어.
첫 번째 거.
윤지님 어떠세요?
첫 번째 건 진짜 맛있어요.
네. 두 번째 거는
살짝 망한 것 같아요.
제 거 만드신다고 약간 네, 대충 하신.
아, 일부러.
찐TV라고 있어.
오, 하늘 되게 예뻐.
진짜?
하늘이도 한번 찍어볼게.
하늘이 미쳐버려요.
여기 뭐 하러 오셨어요? 날 안 찍고 다른 데 찍는데. 아니 같이 가야지 얘들아.
이거 해볼까?
좋아, 좋아, 좋아.
잘 드세요.
언니.
너는 맨날 내가 넘어진다고 한다? 나
어? 너무 잘한다. 서울만 써서 그런가?
아무도 안 오네.
다들
아, 서울만 있어서. 약간 좀 하이톤 흔들리면 내가 뭐 맨날 하더라?
너 항상 나한테 그렇게 뭐라 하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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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 <laughs> 이거는 그냥
아, 아,
아, 또 저러고 있어. 아, 쟤네는 저게 문제야.
정말 타임. 역시 바뀐 게 없구만.
역시 바뀐 게 없구만.
역시 바뀐 게 없구만.
귀여워. 아, 갔다 왔어요.
갔다 왔던데요?
이거 뭐야, 물고기?
미쳤다, 너무 귀여워. 아니 근데 내 얼굴이 이게 안 보인다 이렇게.
지금 시간은 12시
12시
11분입니다. 내일 새벽에 나가야 되는데 이러고 있어요.
사장님 여기 앞접시 2개만 주세요 했는데 다 쳐다보더라니까요. 사투리 대구대학교.
대구대학교. 오.
어항.
어항. <laughs> 호떡.
아, 우리 호떡 안 먹었다.
어쩐지 하잖아.
안마의자.
안마의자.
아, 다시. 다시. 엄마 제발.
안마의자.
안마의자.
네이버 사전에서 나온 사람이. 2의 2승은 2의 2승이고 2의 2승은 2의 2승이다.
절대 못하지.
다시 다시.
2의 2승은 2의 2승이고
2의 2승은 2의 2승이고 2의 2승은 2의 2, 2의 2승 2의 2승.
그러면 숫자 2, 영어 2.
응.
블루베리 스무디. 서울 블루베리 스무디.
괜찮아. 오. <laughs> 그럼 언니 이거 한번 해볼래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올리브영입니다. <laughs> 한번 해볼래요?
사투리 능력고사입니다. 자, 1번,
서울 토박이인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네, 자, 3번 아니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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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다.
이거 그냥 이거 사람 하기 나름.
어, 어.
어. 오, 그럼 맞는 것 같아. 가위표 아니에요?
이게 가위표라뇨? X표죠.
응?
X표죠.
기다려봐요. 썸네일.
아, 어려워.
이게 어려운. 아, 다시 다시 진짜 진짜.
다시.
진짜 잘했다, 진짜 잘했다.
예쁘다, 예쁘다.
따단딴딴딴. 오. 따단딴딴. 어, 아직 다 안 찍었는데? 다시, 다시. 딴, 딴, 따단딴딴딴. 따단딴딴딴. 딴, 딴, 딴. 뿌이, 뿌이, 뿌이. 우, 귀여워.